제주 서부경찰서 일일이 상황실에 이 전화 신고가 하나 걸려와요.
네.
밤 열한 시가 다 돼도 지금까지 여동생이 연락도 안 되고 문자도 안 받고 소식 두절이다.
없어졌다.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그 다음날.
다음날.
주민이 농로 쪽을 지나가다가 여성의 시신을 발견해요.
네.
부서진 양산, 여성 소지품 이런 게 흩어져 있는 상태. 바로 그녀가 전날 실종신고됐던 김 씨예요. 씨씨티비를 판독하기 시작합니다. 베지색 원피스를 입고 그다음에 양산을 든 김 씨가 걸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갑자기 빨라져 막 여성이.
뒤에 뭐가 있군요.
까만 마스크를 쓴 남성이 무서운 속도로 달려와.
허허.
다다다닥 쫓아와.
네.
둘 사이에 몸싸움이 잠시 있고 난 다음에 콩밭으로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예예예. 그래요?
자, 이제 이 마스크 쓴 놈 이놈을 어떻게 찾냐고 또 분석에 들어가요. 그랬더니 그 결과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 밤 열한 시경에 제주 서부경찰서 일일이 상황실에 이 전화 신고가 하나 걸려와요.
네. 네. 네.
오빠가 전화를 한 건데 지금 내 여동생이 집에 안 들어와서 전화를 했다.
네. 네.
내 동생은 아르바이트를 다니고 있는데 이 아르바이트 이게 편의점이에요.
예.
아르바이트 업장에서는 동생이 십칠 시경에 다른 날보다 조금 일찍 퇴근을 했대요.
네.
그런데 지금 밤 열한 시가 다 돼도 지금까지 내 동생이 여동생이 연락도 안 되고 문자도 안 받고 완전히 그 소식 두절이다.
음. 없어졌다. 예.
이거 경찰에서 좀 찾아봐 주세요 하는 내용의 전화였어요.
어.
여동생은 누구냐면 이제 김소윤 씨예요. 가족 말에 의하면은 이 김 씨는 연락 없이 외박을 한 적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대요. 그래서 가족은 혹시나 해서 여동생의 휴대폰에다가 문자를 여러 차례 남기기도 해요.
네.
누구든 이 문자를 보면은 연락을 좀 해주세요.
음.
집에서 저희가 애타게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그런데도 소식 두절이에요. 그러면 이 김 씨, 이 여성분은 어떤 분이냐.
네.
가난한 집에서 출생했고요.
네.
검소하고 절약이 아주 몸에 배어있는 여성이래요.
네. 음.
아주 성실히 돈을 모았다고 하고요.
음.
또 이 부모님한테는 아주 극진한 효녀였다고 합니다.
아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장래를 위해서 자격증을 한 일곱 개 정도를 취득을 했어요.
어.
그 당시 뭐 잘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경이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주시 도두동에 있는 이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신고를 받고 경찰은 아르바이트로 일하고 있는 편의점에다 연락을 했더니 편의점에서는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날 십칠 시경에 정해진 시간에 일을 마치고 퇴근했다.
네. 네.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후부터 신고된 이십삼 시 현재까지 이제 이 여성의 동선을 추적을 해야 되겠죠.
음. 없어진 거죠. 예예예.
이 여성 그 이 김씨 집에서 편의점까지는요, 걸어서 한 시간 삼십 분 걸리는 거래요.
예. <gasps>
절약과 검손이 몸에 아무리 배어있다고 그래도 이건 아니거든요.
쉽지 않죠, 이거. 음.
자, 동선 파악 아까 얘기한 것처럼 쭉 살펴봐야죠.
예예.
김 씨가 편의점에서 나온 후에 이제 곧장 집으로 가는 쪽을 이용 안 해요.
네. 응?
평상시에는 나와가지고 바로 앞쪽에 있는 해변도로를 따라서 한 시간 반을 걸어서 집에 가요.
예. 아 네.
근데 이날은 그 앞으로 안 가요.
네. 그럼 어디로 갔지?
오일장 쪽으로.
아 장 장서 장
네, 해변도로 쪽 반대 방향 쪽으로 가요.
음.
식당으로 들어가죠, 경찰이.
예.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실제로 그 이 김 씨는 식당에서 칼국수로 저녁을 먹은 걸로 보여요.
아.
이어지는 동선은 오일장 후문과 제주국제공항 사이에 난 농로 쪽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서게 된대. 이게 운명을 바꾼 거예요, 운명을. 그 당시에 상당히 더웠기 때문에 양산을 썼대요.
네.
경찰은 이 동선을 거치면서 이제 쭉 따라가면서 김 씨를 발견하려고 이제 했죠. 근데 실패를 했어요.
어 못 찾았어요?
뭐 끊기니까 이제 휴대 저 씨씨티비도 가다 보면 끊, 농로 쪽에 씨씨티비 별로 없잖아요.
집도 없고. 어 그렇죠.
가다 보니까 이제 끊기고 하다 보니까 경찰은 이제 그건 실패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한참 먼 곳에서 휴대폰이 꺼졌단 말이야. 꺼진 지점으로 가갖고 이제 거기 수색하느라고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예, 안타까운 부분이기는 해요. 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게 뭐 이게 무슨 경우지 하고 있는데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어 어디 간 거예요 도대체? 예예. 예.
아침에 그 범행 현장 주변, 농로길 주변입니다.
예. 음 네.
그 현장 주변에 사는 주민이 농로 쪽을 지나가다가 여성의 시신을 발견해요.
네. 아이고 안타까워라. 예.
콩밭인데 콩밭.
네.
그 콩밭 주변에는요, 부서진 양산, 여성 소지품 이런 게 흩어져 있는 상태.
음.
이걸 신고를 했어요. 깜짝 놀랐죠. 경찰이 신고하니까 경찰이 뛰어나가서 확인해 보니까 바로 그녀가 전날 실종 신고됐던 김 씨예요. 그래서 이쪽에서부터 씨씨티비를 판독하기 시작합니다. 김 씨의 당일날 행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농로 쪽으로 찾아가면서 따라가면서 그거 살피다가 휴대폰 꺼진 지점이 나오는 바람에 점핑을 해버린 거예요, 형사가.
음.
이쪽에서 지속해버렸었으면 당일날 발견했을지도 몰라요. 보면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 날 당일날 십팔 시 오십 분이에요. 십칠 시경에 퇴근했잖아요.
어. 네.
십팔 시 오십 분경에 베지색 원피스를 입고 그다음에 양산을 든 김 씨가 걸어가는 모습이 나와요. 쭉 가던 그때 김 씨 여성이 갑자기 딱 멈춰서는 것도 나와. 그리고는 뒤를 돌아다보는 것도 나와. 그 이후부터 걸음이 갑자기 빨라져, 막 여성이.
뒤에 뭐가 있군요. 네.
그리고 조금 있으니까 그 씨씨티비에 누가 등장하냐면 까만 마스크를 쓴 남성이 무서운 속도로 달려와.
어허.
다다다닥 쫓아와.
네.
그리고 이제 거의 그 접촉할 정도 됐을 때 이 김 씨가 가까이 오지 말라는 신호 같아요.
가까워졌어요. 예예예. 예.
양산을 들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막 "오지 마라."
어, 이게 보여요.
이거예요.
둘 사이에 몸싸움이 잠시 있고 난 다음에 여성이 뭐 힘 있어요?
예예예.
그냥 그대로 그 밑에 이 그 도로가 있고 농로 옆으로 옆댕이 콩밭으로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쓰러지시고. 농로 밑으로. 탁 쓰러져요? 음.
그 시신이 발견된 것도 그 콩밭입니다.
요거까지 씨씨티비에 나와버린 거예요. 경찰은 아, 이 새끼가 범인이네. 자, 이제 이 마스크 쓴 놈이 이놈을 어떻게 찾냐고 또 씨씨티비에 떴다고 금방 찾는 건 아니잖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죠.
분석에 들어가요. 그랬더니 그 결과 이상한 사람이 하나가 보여요.
네.
삼 일 전부터 이 저 탑차인데 포터 화물차를 끌고 다니면서 범행 현장을 배회한 남성이 하나 나와요.
네네네. 아, 목적도 없이 자꾸만 거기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차적 조회하면 차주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차주가 나오면 또 운전자 조회를 할 수 있고, 서귀포시 표선면 표선 민속촌 공영주차장에서
그렇죠. 네. 네네.
요 차를 발견했고 거기에 있는 남성을 찾았는데 그 사람은 서른 살 먹은 강 씨예요.
네. 네.
보니까 그 뛰어가던 모습 있잖아요.
예.
그건 미리 확보해서 보고 있었잖아요.
예.
똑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처음에야 뭐, 뭐 왜 그러세요 하고 난리 쳤죠. 나중에 사후영장 받으면 되니까 박 씨, 바로 그, 그 포터 압수수색이 들어갔어요.
네네. 차. 예.
혈흔이 묻어있는 신발, 옷도 발견되고, 그리고 범행에 사용했던 칼이 딱 거기 있어요.
확실하네요. 그러면 뭐.
이 자식은 그러니까 경계도 안 한 거예요. 증거가 딱 나오니까 그때서는 그냥 아무 소리 않고 범행을 어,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인정.
너 사람 왜 죽였어?
왜 죽였어? 예.
음, 이거 딱 물어봤더니 생활고에 시달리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죽였습니다. 즉 강도살인이에요, 이건. 근데 이거는 사실은 이놈이 전과자 집단에는 못 들어가는 놈이에요. 강도살인 목적으로 범행을 했다 손 치더라도 경, 일반적으로 경찰이 얘기하면 그냥 다투다가 우발적으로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살인죄라도 강도살인죄를 바, 그 받으려고 하지는 않아요.
예. 그렇죠.
강도살인죄는 칠 년 이상 무기 또는 징역이에요. 그런데 야 인마 그, 그 사람한테 도대체 얼마 뺏으려고 이런 짓을 했냐 그랬더니 지갑 속에 있던 만 원 뺐어요.
얼마 뺏으려고.
만 원. 돈도 없었어요. 이 강간은 범행 다섯 시간 후인, 이게 진짜 이때 너무 정말 기가 막혔다고 그래요, 형사들이.
네.
범행 다섯 시간 후 팔월 삼십일일 날 자정이에요.
예.
공공 시 십칠 분경. 그 살해 현장으로 가갖고 시신을 끌어요. 한 오 미터 정도 끌고 나옵니다.
음, 네.
옮기려고. 그 끌린 자국이 그대로 있어요, 현장에. 여성분 그 휴대폰하고 가방에 있던 지갑에서 체크카드를 챙겨요. 그리고는 제주시 애월읍 하귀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에서 휴대폰 케이스를 분리해갖고 거기다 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거 체크카드 뺐잖아요.
예.
그거를 가지고 편의점하고 마트에 가가지고 이때부터 긁어대기 시작해요.
예. 아이고 씨.
약 십만 원 상당의 야식거리를 구입합니다.
참.
아, 열이 확 받아 이거 보면은. 돈 십만 원어치 잔뜩 사가지고 탑차를 가져가서 탑차에서 먹어치워요. 그런데 얘가 차도 소유주잖아.
그러게요. 차가 있잖아요.
일 톤 탑차를 소유하고 있는 그 이 강가 이놈이 왜 차에서 먹고 자고 있냐고.
차주잖아요. 예. 있어요? 그러게요. 뭐예요?
어?
얘는 뭐예요?
어, 그러면서 그 범행을 한 거, 이거 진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거든, 이놈은. 택배일도 열심히 해서 돈도 무지하게 벌었었다는 거야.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궁금했어요.
예예.
그래서 이 새끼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해봅니다. 이 강가는 현재 상태는 무직이에요.
네. 무직? 예.
예, 근데 불과 얼마 전까지도 택배일을 하던 놈이에요. 일 톤 탑차도 그래서 산 거예요.
음.
그런데 이놈한테 보니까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채무가 있네. 한 달 전까지도 택배회사 배송사원을 했대요.
예. 아 근데 왜 돈이 그렇게 없어요?
원래 얘는 원룸에서 거주했답니다. 원룸. 원룸에서 이놈이 월세를 못 내가지고 쫓겨났어요.
아니 도대체 뭔 짓거리를 했는가 봐요. 빚도 생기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형사들이 조사해보니까 택배로 돈 곧잘 벌었대요.
그 이거 배 많이 벌어요. 예.
그랬던 놈이 무슨 채무가 갑자기 오천오백만 원이 늘었냐. 그것도 근래 채무래요. 이게 이제 이게 충격이에요.
예 예.
인터넷 방송 저 진행자 하는 그 비제이 여성들 있죠.
예.
이 여성들한테 완전히 빠진 놈이에요.
미친놈.
택배 월급도 거기다 벌어서 다 갖다 줬대요. 특히 한 여성 비제이는 어 직접 서울까지 올라와가지고 만나서 선물 공세를 했었대요.
예.
어떤 여성 그, 그 비제이 여성 같은 경우는 천만 원 상당을 뿌렸다는데요.
하하.
그 여자 비제이들 사이에서는 큰 손으로 불렸답니다. 큰 손. 뭐 하루에 어떤 때는 뭐 이백만 원에 달하는 후원금을 던지고 후원회장도 하고 이런 것으로 수천만 원의 빚이 생겼던 거예요.
한 번만에 그냥 턱턱. 어. 참.
참 어이가 없어요. 나 이거 보면서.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정말로 경제적인 이유로 얘가 이 범행을 했을까? 지금 이거 돈 만 원짜리 하나 뺐고 십만 원 체크카드 이거, 이거 경찰은 이제 그렇게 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음 네.
그렇게까지 삼 일 동안 대상자를 찾는 노력을 한 사람이 한눈에 봐도 돈이 그렇게 있어 보이지 않는 이 여성을 과연 선택했을까?
예.
이게 이제 경찰이 의문이었어요.
그러니까요.
강도 목적이라고 치자고 이놈 말대로.
예예예.
강도 목적이면 강도만 하면 되지.
그 왜 죽이냐고요.
사람을 죽일 만한 이유가 있겠느냐. 피해자가 이, 이 막 우산 들고 저항을 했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단지 그 만 원 안 뺏기려고 또 이 여성이 막 저항했을까?
예예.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그 만 원 안 뺏기려고 이 여성이 막 이렇게 저항하는 것 같지는 않, 않아 보인단 말이에요. 경찰 입장에서.
몸싸움하는 그 모습이요?
예, 그래 보이고 강도 목적으로 했다는 놈이 살해 수법이 너무 잔인해요.
음.
가슴이라든지 옆구리를 무려 여섯 번 찔렀거든요.
어.
종합하면은 오히려 이게 성폭행의 목적이 있는 걸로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느냐.
예. 음.
경찰은 이제 이렇게 본 겁니다. 이놈한테 물어봤어요. 너 처음 보는 그 젊은 여성이 돈이 많아 보이더냐?
음 그러니까요.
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방에 돈이 있는 줄 알았다. 이렇게 말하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뭐 지 말은 뭐 처음부터 살해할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위협하는 과정에 뭐 놀라서 찔렀대.
예.
지도 놀래서. 이 새끼 사건과 관련이 나쁜 놈 새끼. 아유 이거 정말 이 전문가들의 의견이 몇 개 나왔더라고요. 별풍선 줄 때 회장님이요.
맞아요.
어, 이제 개털이 이제 안 주니까 돈 떨어지니까 비제이들도 거리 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얘가 비제이한테 좀 분노를 느낀 게 아니냐.
나 예.
비제이하고 이 여성을 그 동일시한 거 아니냐. 치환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그 전문가들도 있긴 해요.
음.
근데 이건 저는 합리적인 것 같지 않은데, 음, 물색을 했잖아요.
그 왜냐면 삼 일 동안 또 물색을 했잖아요. 이럴 것 같으면 아무 데나 막 나가 갖고 아무 눈에 보이는 여자 막 이렇게 찔렀다거나 이러면 또 요, 요게 조금 더 맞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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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자, 그럼 또 얘는 그럼 계획적인 범죄가 아닐까? 이거는 명확하죠.
이건 명확하죠, 뭐.
이건 명확하죠. 범행 삼 일 전부터 탑차에서 살면서 오일장 인근 공원 등등을 배회하고 다녔으니까요. 그 당일날도 차를 끌고 오일장을 돌고 있었대요. 뱅뱅. 그러다가 김 씨가 나타나니까 차를 주차시키고 바로 따라가서 범행한 거거든요.
예.
이건 완벽한 계획범죄다. 이 사건 이제 그 결과적으로 강도살인으로 정리가 딱 됐는데 피해자 부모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분하고 원통하겠습니까?
그럼요.
걸어서 한 시간 반 거리를 출퇴근하고 버스비 아끼겠다고.
예.
그러면서 열심히 사는 그 결혼도 안 한 내 딸이 비명횡사해서 그것도 비참한 방법으로 콩밭에서.
음.
그래서 이 부모님이 국민청원 올려요. 내 딸은 방황하거나 헛된 삶을 산 적이 없다. 사십 년 동안 밤늦게 귀가하거나 외박을, 외박 같은 것도 전혀 하지 않았다.
음.
직장과 집, 정시간에 출퇴근하는 바른 아이였다. 어, 끔찍한 것은 만약에 내 딸이 아니었어도 누군가 이곳을 지나갔다면 이놈으로부터 범죄 피해자가 되었을 것이라는 점이다.
음. 음.
그러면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엄벌에 처해달라 이렇게 아버님이 국민청원을 올렸었습니다.
음.
이 자식 재판은요, 일 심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날 강도살인 그대로 갔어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시체 은닉 하려다가 미수에 그쳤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체크카드 갖다 썼으니까 사기, 그 다음에 여신전문금융업법 위반 이렇게 해가지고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체크카드. 예. 예. 아유, 무기징역 받아야 돼요.
예, 재판부가 이렇게 말했어요. 강도살인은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생명을 앗아가는 반인륜적인 범죄로 합리화될 수 없다. 검찰도 무기징역으로 구형했었어요. 음. 이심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날이에요. 같은 죄명입니다. 역시 어, 강도살인, 사체은닉미수, 사기, 여신전문금융법, 어, 이걸로 무기징역.
똑같죠, 뭐. 음.
일, 이심 똑같습니다. 재판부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피해자에게 용서받지 못하고 피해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예.
어, 어.
아무 하, 합의도 안 하고 미안하다고 사과도 안 한 거죠.
합의 안 했어요. 아예. 예. 이천이십일 년 금방 대법원에서 확정됐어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이에요.
볼 것도 없다 이거죠.
예, 볼 것도 없는 거예요. 대법원 이 부에서 상고 기각하면서 무기징역 확정해버렸어요.
예, 예, 예.
사과 한마디 안 해요. 가족들도 뭐 이미 버린 자식이 돼서 아마 안 나선 걸로 보여요.
음.
국민청원에 이십만 명 이상이 그 서명했었거든요.
예, 예, 예.
어, 그런 것도 있고 일 심 막 끝나고 난 이후에 이놈이 이제 이 심 때 항소 안 할 줄 알았어요.
네.
가족들은.
항소를 덜커덕 하거든 이놈이. 그러니까 더 이상 용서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요놈한테 부담을 주기로 하고 가족들이 민사소송을 제기합니다.
네.
물론 이제 이놈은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은 놈이에요.
오천오백만 원 빚이죠.
마이너스 인생이에요.
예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어가지고 영원히 코걸게 만드는 거예요.
네.
대한법률구조공단 이렇게 해가지고 일실소득, 만약에 죽지 않았다면 장래에 벌어들일 수 있는 그 금액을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요.
네네. 벌 수 있을. 예예. 맞아요.
그 일실소득으로 사억 원, 아, 향후에 벌을 거 사억 원 플러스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삼억 원.
음. 네. 위 위자료. 음.
그래서 칠억을 나누어서 민사소송을 제기해요.
네.
이 자식은 엄청나게 저 빵에 가서 무기징역 살면서도 저 새끼는 칠억의 채무가 있는 겁니다.
부담이죠? 음.
이제 그의 뭐 이 새끼는 뭐 그랬어요. 큰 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마땅한 벌을 받겠다 했는데 계속 항소 상고까지 했고요.
예.
어, 그다음에 법원에 또 반성문은 한 열 번 이상 제출했어요.
아이고 씨.
그러면서도 가족들한테 사과 안 했고요.
이게 더 괘씸한 거예요. 이게 괘씸한 거예요.
나쁜 놈의 새끼.
피해자들한테 사과를 해야지.
판사한테 반성해야지 형량 깎아주니까.
아이씨.
<laughs> 부모님들이 딸을 이제 화장해가지고 납골당에 안치를 했어요.
음음.
납골당도 맨 위쪽이에요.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부모님이 봐요. 딸 그 이렇게 쓰다듬고 닦는데 네티즌들이 그런 얘기해요.
뭐라고요?
죽어서도 가장 싼 곳에 안치됐다.
음흠.
제일 높은 데가 싸거든요. 그거 보면서 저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제 분명한 거는 이 자식은 즉시 검거 안 했으면 계속했을 겁니다. 경찰이 느낀 바로는 얘, 이 강가에는 기본적으로 생명 존중에 대한 그 인식 자체가 없고 어, 오직 당장 돈을 노리는 그 범죄 양태를 가지고 있었대요.
네. 네. 음 이 이 이게 이게 아주 전형적인 뭐 범죄성이 높은 사람들 특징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얘는 재범 위험성이 굉장히 높은 애예요.
예. 예.
이 저 김씨 편의점 알바 한 달에 다, 하루에 다섯 시간이라고 백이십구만 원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 그 이 별풍선으로 사이버머니 탕진 기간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팔 개월 동안 있잖아요.
예. 네. 아.
매일 열 시간 넘게 여성 비제이 여러 명하고 온라인 공간에서 대화를 나눴대요. 그래서 비제이들한테 적게는 십만 원, 많게는 이백만 원 상당의 이 그 별풍선을 날렸대요.
네.
그러기도 했고, 어, 이제 부검 결과는 흉기로 인해서 흉부 쪽, 가슴 쪽 그것 때문에 사, 사망한 걸로 나왔고요.
음.
요즘에는 뭐 우리도 이, 이거 어떻게 보면 마음만 먹으면 인터넷으로 방송이 가능한 그런 시대예요.
있다고 하니까.
문제는 그런 상업 방송의 폐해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뭐 다는 아니지만 아예 선량하게 착실하게 하는 비제이들도 많아요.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방송하는 거, 어, 어, 그거, 그거 좀 아닌 것 같고, 거기에 빠진 남성들이 이 비제이 환심 살려고 빚을 내, 내가면서까지 이 별풍선 날리고 있다는 거, 이거는 우리 사회에 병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노출 방송 뭐 그런 거. 미성년자들이 접근하기도 굉장히 쉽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 성의 인지 왜곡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하여튼 평생 동안 아주 검, 검소하고 근면하고 성실하게 사, 살다가 어, 이 돌아가신 그 이 김소윤 씨 저희 명복을 좀 빌겠고요.
피해자분. 음.
부모님들도 다시 생각나게 해서 가슴이 아프시게 해드렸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김소윤 씨의 어떤 죽음이 너무 뭐 그냥 음 뭐 가치 없고 의미 없다고 아버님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예.
어, 그 김소윤 씨를 통해서 또 경계할 것도 있고 범죄 예방도 되고 어, 또 열심히 사셨다는 거, 잘 살다 갔다는 거, 어, 이런 거 정도는 우리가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음. 네.
예, 오늘 대한민국 살인사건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